어서오세요. 저희 샵에는 왜 오셨을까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손님 이목구비를 보니까 눈도 굉장히 크시고 오늘 옷도 되게 이렇게 화려하게 입으셔서 아마 굉장히 강하고 화려한 메이크업을 하시면 되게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그러면 강하고 화려한 메이크업 도와드릴게요. 먼저 토너로 촉촉하게 해줄게요. 평소 좀 피부가 건조하신 편일까요? 음, 그러시구나. 로션 발라드릴게요. 피부는 좀 촉촉하게 되셨는데 손님 피부를 보니까 이렇게 뭐가 좀 여드름이나 이런 잡티 같은 게 좀 많으셔서 그런 부분 먼저 컨실러로 지워드릴게요. 다 되셨어요. 피부 잡티만 정리했는데도 엄청 얼굴이 깔끔해지셨어요. 그러면 쿠션으로 이제 얼굴 피부결 정리해드릴게요. 이제 펴 발라드릴게요. 아까는 원래 고객님 피부가 조금 창백하셨는데 이거 이제 하니까 되게 생기 있어지신 것 같아요. 이제 쉐딩해서 고객님 윤곽 부분 살려드릴게요. 어떤 얼굴형 원하시는 거 있으실까요? 아, 얼굴이 너무 동그래 보이신다고? 아, 그러면 전체적으로 이 동그란 부-, 느낌 없애고 코 윤곽 살려드릴게요. 이렇게 되셨고 반대쪽 해드릴게요. 이렇게 해드렸어요. 이제 코 오똑하게 만들어드릴게요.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쉐딩은 다 되셨어요. 우선 고객님 눈썹이 좀 없으신 편이에요. 그래서 아이브로우로 눈썹 최대한 각 살려서 그려드릴 거예요. 왜냐면 굉장히 강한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그렸는데 사실 앞머리가 좀 진해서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이런 게 트렌드라고 하는 거예요. 네, 눈썹 다 그렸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제가 봤을 때 인상이 확 살아난 것 같아요. 왜냐면 눈썹이 없으면 사람이 밋밋해 보이거든요. 눈의 전체적인 음영을 먼저 줄게요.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오늘 메이크업 팔레트 가져와 봤는데 전체적으로 좀 골드도 들어가 있고 브라운, 그리고 어둡게 하는 굉장히 강렬한 그리고 좀 진한 메이크업 도와드릴게요. 이 진한 갈색을 쌍꺼풀 라인에 발라드릴게요. 반대쪽도 바를게요. 네, 이렇게 발랐어요. 그 다음에 골드 펄을 눈두덩이 위에 칠해줄게요.
와, 눈이 되게 강렬해 보이세요. 이제 이 회색으로 underline 삼각존이랑 여기 쌍꺼풀 라인 위에 칠해드릴게요. 약간 일 차적으로 아예 아이라이너 가이드라인을 따는 거예요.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사용했던 아이브로우로 애교살 그림자를 그려드릴게요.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그다음에 아이라이너 그려드릴게요. 참고로 되게 강렬한 메이크업이니까 엄청 위로 올라가게 그릴 거예요. 반대쪽도 그려드릴게요. 와, 되게 또렷해지셨어요. 이제 렌즈를 껴드릴게요. 렌즈는 회색 렌즈예요. 짠! 짠! 엄청 또렷해지셨어요. 이제 마스카라로 속눈썹 올려드릴게요. 반대쪽도 해드릴게요. 와, 엄청 예쁘세요. 그리고 오늘은 굉장히 눈이 화려해서 입도 화려하면 저는 사실 좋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사람들의 집중을 확 끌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진한 립스틱 바를 거예요. 립스틱 뚜껑 열어볼게요. 이 색깔 괜찮으세요? 네. 와, 진짜 예쁘세요. 사실 오늘 블러셔 같은 경우는 생략할게요. 왜냐면 블러셔까지 진해버리면 너무 화장이 진해질 것 같아서. 아, 그래도 블러셔 원하신다고요? 그러면은 아까 발랐던 이 립스틱 컬러로 칠해드릴게요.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좀 스머징해서 이렇게. 마음에 드세요? <laughs> 아, 마음에 드시는구나. 다행이에요. 반대쪽도 발라드릴게요. 이렇게 문질러서 펴드릴게요. 그러면 저희 가게에서 이제 헤어까지 예약을 해주신 걸로 아는데 맞으실까요? 네, 그럼 헤어 도와드릴게요. 네, 고객님 헤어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어, 다행이에요. 오늘 파티 가신다고 하는데 이렇게 화려하게 하고 가시면 사람들이 엄청 멋있다고 생각할 거예요. 파티 재밌게 놀다 오시고 오늘 메이크업이랑 헤어 다 해서 십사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카드 결제하실까요? 아, 계좌 이체이시구나. 아, 그럼 계좌번호 앞, 카운터 앞에 적혀있으니까 입금하시고 화면 한 번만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파티 잘 다녀오세요.